자, 갑시다. 앞서 우리가 사인 그래프를 배웠고, 이제는 우리가 이제 앞에, 옆에 어떤 수가 오더라도 사인 그래프를 그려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. 알겠죠? 어떤 수가 오더라도 사인 그래프를 그려낼 수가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 얘들아, 이런 표현 나와 있으면 이거 B로 묶어내는 게 기본입니다. 알겠습니까? <coughs> B로 묶어내는 게 기본이야. B로 묶어내가지고 이렇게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는지를 파악해야 되는 겁니다. 우리는 이미 이거 학습돼 있죠. 시우 기억나? A 값에 따라 사인에 뭐가 바뀌더라?
아, 높이.
그렇죠. 아래 위로 얼마만큼 늘렸는지 파악할 수 있었고, 맞나? 그 다음에 B 값에 따라 뭐가 바뀝니까? 주기가 바뀌죠. 맞나? B 값에 따라 주기가 바뀌고, 여기 오는 값과 여기 오는 값은 우리가 평행이동, 맞죠? 평행이동의 관점으로 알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자, 그러면 이거 한번 쭉 그려보면서, 쭉 보면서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. 한번 더 관찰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여기서, 자, 잠깐만. 여기서 툴 하나만 켜서 진행하겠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 이 지금 베이스로 그려져 있는 게 뭐다? sin x 그래프야, 이게. 알겠죠? 이게 sin x 그래프고, 그 다음에 요 그래프 보면 A 있고 B 있고 P 있고 Q 있잖아. 맞나? 그러니까 A, B, P, Q가 변함에 따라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관찰해 보겠습니다. 오케이? 가보자. A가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? 지금 최대 최소에 영향 주는 거 파악됩니까? 이해됐어? A가 커지면 이거 지금 회색으로 나와 있는 게 지금 가장 베이스인 사인 그래프인 거야. 오케이? 그러면 저거를 지금 쌤이 미리 하나 따라 그려놓을게. 요 빨간색 그래프를 가장 베이스로 했을 때 저기 있는 A, B, P, Q가 변함에 따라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한번 파악해 봅시다. 알겠죠? 그러면 A가 변함에 따라 이게 1일 때, A가 1일 때도 이렇게 똑같고 커지면 커지고, 맞습니까? 그 다음에 작아지면 0에 가까워졌다가 재밌는 게 A가 무슨 수 되면? 음수 되면 뒤집힙니다. 이해됐어? A에 지금 마이너스 1.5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뒤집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오케이? 뒤집히는 거 우리가 확인을 했고, 그 다음에 주기 같은 경우에는 b 값이 커지면 x 앞에 오는 b 값 있잖아. b 값이 커짐에 따라 더 어떻게 되는 거 우리 파악했습니까? 더 이렇게 좁아지더라. 이해됐어요? 그 주기 b에다가 2를 넣었더니 주기가 반으로 줄어버렸다. 동의합니까? 오케이? 그 다음에 이 p 값은 여기 오는 p 값 말이야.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이니까 얘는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 파악할 수 있겠네요. 맞나? 그럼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는 것은 뭐 정의역이나 치역 이런데 주기 이런데 크게 영향을 주지 않네요. 맞나? 근데 Y값으로의 평행이동, Y값으로의 평행이동은 <coughs> 어때요? 최대 최소에 영향을 주겠죠. 맞습니까? 최대 최소에 영향을 주겠죠. 그렇게 해서 우리는 지금 이렇게 봤듯이 너희가 요런 식의 앞에 밑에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저 그래프를 바로바로 상상하고 최대 최소 주기를 그려낼 수가 있어야 됩니다. 그러면은 바로 한번 연습을 해 봅시다. 그럼 사인 해봤으니까 나머지도 뭐 금방 하겠죠. 오케이, 사인 해봤으니까 나머지도 금방 합니다. 자, 보시면 잠깐. 자, 1번 문제 뭡니까? 얘의 주기와 최대값을 구하래. 보리 도와주세요. 주기 얼마입니까? 그쵸. X 앞에 2가 있으니까 주기가 파입니다. 이 값이 커지면 주기가 작아지는 거 파악됐죠? 맞나? 주기가 파이 되겠고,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? 이게 3이었으면 이 1 없었다 생각해 봅시다. 세훈아, 그럼 최대 최소 얼마 얼마 되는 거야?
최대소. 어,
오호, 아까 실컷 다 보여줬는데 지금 억 하고 있으면 어떡해? 어? 코사인 그래프가 얼마랑 얼마 사이인데? 마이너스 1과 1 사이잖아. 그 앞에 3 곱하면 어떻게 됩니까? 3과 마이너스 3 사이 되는 거 아니야.
아,
맞나? 뭐 아야. 그러면 이거 얘 자체로 최대값이 얼만데 얘들아? 얘 자체로 최대값이 3이죠? 근데 그걸 얼마만큼 더한 건데?
음,
그걸 1만큼 더한 거잖아. 이해됐습니까? 그걸 1만큼 더했잖아. 그러면은 최대값 얼마 되겠습니까? 4 되겠죠. 최대값 4 되겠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우리가 또 연습해보면 평행이동 분석하는 거 봅시다. 이거 봅시다. 이거 어때요? 이거는 y꼴 2sin 3x 그래프를 보리 도와줄래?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했는지 알기 위해서는 이 식을 먼저 변형을 좀 해야 되잖아. 맞지? 맞나? 어떻게 변형해야 되죠? 어떻게 변형한다? 얼마로 묶어낸다? 3으로 묶어낸다. 그럼 x-3분의 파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거든. 시우 바로 대답해줘. 그러면은 얘는 얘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?
아,
비교하면 x 대신에 x-3분의 파이가 들어가 있잖아. X축 방향으로 3분의 파이만큼 이동한 거고, 세훈이 대답해봐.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이동한 거야? 그쵸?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한 거죠. 맞습니까? 그래서 이런 걸 보면 이제 우리가 그래프가 딱 상상이 다 돼야 됩니다. 됐고. 자, 그 다음에, 아, 맞다. 너희 아직 코사인 그래프랑 안 했잖아. 맞죠? 코사인 그래프랑 아직 안 했죠. 그러면은 이제 어제 우리 사인 그래프 했고 방금 사인 그래프의 평행이동, 대칭이동 이런 거 관찰했죠? 그러면은 이제 코사인 그래프 해보겠습니다.